반갑습니다. 오늘 할 게임은 유령역이라는 게임입니다. 바로 시작을 했는데요. 자, 나는 오늘 아침 다른 사람들이 눈치채지 못하도록 새벽이 되기도 전에 집을 나섰다. 부모님이 깨지 않도록 조심해야 했다. 그분들은 이해하지 못하실 테니까. 이 텅 빈 기차가 어디로 향하는지 누가 알까? 내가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은 내 앞에 펼쳐진 풍경을 바라보는 것뿐이다. 내가 꿈을 꾸고 있는 것일까? 자, 유령역, 고스트 스테이션. 되게 불만이 많아 보이는 주인공과 함께 배바지를 한 규칙적인 기차의 진동 때문에 몸이 나른해진다. 정신을 차려야 하는데. 그때 갑자기 심장이 조여오는 기분이 들었다. 누군가 있다. 뭔가 보이지 않는 것에 거친 숨이 목덜미에 느껴진다. 움직일 수조차 없다. 메시지가 왔네요. 알았어. 뭐야? 아빠인가? 남자친구인가? 자, 메시지에는 이렇게 쓰여있다. 널 보고 있어. <laughs> 개무서운데? 깜짝 놀라 주변을 돌아봤지만 아무도 없다. 오, 뭐야? 444? 트와이스신가? 반복되는 기차 글자들. 기차, 기차, 기차. 4시 44분. 기차, 기차, 기차. 처음엔 질 나쁜 농담이라 생각했다. 이 시간이라면 역은 문을 닫았을 테니까. 그래? 밝은 것 같은데 아직? 그러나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점차 나는 메시지에 사로잡혀 잠을 잘 수도 없었다. 만약 진짜라면? 오늘 새벽 나는 결국 빈 역에 숨어들었다. 기차가 나를 기다리고 있었다. 왜? 메시지를 보았을 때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다. 도와줘. 그가 쓴 것이 분명해. 몇 주 전에 받은 첫 메시지다. 처음엔 기술적 오류인 줄 알았지만 곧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다. 근데 완전 모르겠어요. 이거 해볼게요. 보낸 사람 이름을 알 수 없다. 다시 돌아갈 수만 있다면 이 메시지들을 받기 전으로, 이 끔찍한 날 전으로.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어쩐지 이 기차가 영원히 멈추지 않을 것만 같다. 그 밤이 영원히 끝나지 않을 것만 같다. 나는 여러 달 동안 어둠 속에 갇혀 있었다. 노선 표네요.
야, 이 빨간 선 꿀이다. 문자가 왔네. 단지 몇 글자만 간신히 읽을 수 있다. 기다리고 있어. 뭐야, 이 그릇이랑 세모랑 신사 모양? 그리고 단무지, 윗단무지, 아랫단무지. 요건 것 같아요. 요런 것들. 그러면은 자, 그릇, 세모, 신사, 윗단무지. 그릇, 신사, 세모, 윗단무지. 여기 있다. 맞았다. 선들이 특정 역 위에서 교차한다. 이상하다. 이 역만 이름이 없어. 오, 그러네? 바로 도착했죠? 풍등인가 이게? 가방이 약간 능지처참 핏인데? 나갑시다. 기차에서 나가야 하지만 망설여진다. 앞에 무엇이 기다리고 있는지 알 수 없으니. 그럼에도 뚜벅뚜벅 걸어가보자. 노력을 해봤지만 간판에 쓰인 이름을 잘 읽을 수가 없다. 페인트가 벗겨진 그 부분을 가까이 들여다보니 이 마을이 아주 오래전에 버려졌다는 사실이 떠올랐다. 먼지 속에 몇 개의 등이 희미하게 빛나고 있다. 이 작은 마을의 축제에서 즐기던 때가 생각난다. 오래된 거리의 사람들, 멀리서 들려오는 웃음소리들. 갑자기 손을 쓸 새가 없이 과거의 기억이 머릿속에 흘러넘쳤다. 약간 추억이 많은 곳인가 봐요. 그럼 역 이름도 알 텐데? 그림자 같은 것이 뜨뜻한 공기를 휘저으며 내 옆을 스쳐갔다. 뭔가 순간적으로 손 같은 것이 내 손으로 움켜쥐는 듯도 하고 흐릿한 얼굴이 창문 너머로 보인 듯도 하다. 너무 섬뜩하다. 그 그림자 형태가 집 사이의 그림자 속으로 미끄러지듯 사라졌지만 따라갈 엄두가 나지 않는다. 창문들이 흡사 나를 정면에서 노려보고 있는 망자의 눈 같다. 그래, 약간 그냥 네모 안경 쓰고 있는 것 같은데? 걸어갑시다. 뭔가 문 같은 게 있네? 커다란 나무 문이 통로를 막고 있다.
나는 문에 귀를 대고 눈을 감았다. 나뭇잎들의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나를 안으로 초대하는 부드러운 목소리처럼 들린다. 뭐지? 이렇게 뭔가 연결되는 그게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맞추고, 아, 이 모양이네. 편지 모양 계속 폰에 떠있던 거. 오, 오, 나무 신사 같네? 항상 빨간 신사만 봤는데. 생각해보면 내가 어렸을 땐 어두운 삼나무 숲에서 종종 숨바꼭질을 하곤 했다. 그 이후로 항상 모든 나무 뒤에 숨어있는 그림자 형상의 뭔가를 상상해왔다. 눈에 보이지 않으나 그들이 주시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다. 무슨 사연이 있었길래 이렇게. 갑자기 눈물이 나올 것 같아 멈춰섰다. 약간 이 사람 약간 그거 같은데, 경복궁 글 알아요? <laughs> 그거 같은데? 그 눈들이 내 목덜미에 달라붙어 있는 듯하여 나는 그들의 속삭임마저 들을 수 있을 지경이다. 나에 대해 아는 것도 없으면서 어떻게 나를 판단한단 말인가? 토리 앞에 서 있자니 그의 말이 떠오른다. 토리는 다른 세계로 가는 입구야. 나는 저쪽 세계가 어떤지 항상 궁금했어. 저쪽이 더 나을 것 같아? 갑자기 결국 아무것도 찾지 못할 것 같아 두려워졌다. 오, 빨간 거 나왔다. <clears throat> 뭐야 저 유령은. 나는 계단을 올라가 토리를 통과했다. 다른 쪽에 도착하자 안도의 한숨을 내쉴 수 있었다. 도깨비불이 흐릿해져가는 기억들처럼 여기저기 떠돈다. 내 앞에는 날카로운 바위와 기이한 나무들로 가득한 공동묘지가 펼쳐져 있다. 나는 텅 빈 하늘을 올려다보았다. 그 순수한 어둠이 내 모든 감각을 채웠다. 자신감을 가지고 한 걸음 내딛자 공포심이 조금은 흐릿해졌다. 둥둥 떠있어. 오, 깜짝아. 눈알 젤리들은. 다시 그 눈들이 나를 주시하고 있다. 얼마나 오랫동안 그들을 피해 영원히 탈출하려 했던가.
뭐야, 이거 뭐야? 오, 너무 무섭게 생겼네? 백랍을 바른 듯한 커다란 얼굴이 기묘한 미소를 띠고 나를 바라본다. 내가 좀 더 다가가면 나를 삼켜버릴 것만 같다. 일로 갔다. 헤이. 불완전한 동일한 문장이 반복되고 있다. 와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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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들. 얘 춥나봐요. 오늘 좀 춥긴 한데. 자, 들어와. 알았어, 들어갈게. 오, 아, 가, 돌아가리. 들어와. 오, 뭐야? 오, 뭐야? 오, 나 왜 한 번에 맞췄어? <laughs> 어떻게 한 거야? 돌아가리? 돌아간다고? 들어와가 아니라 돌아와인가? 텅 빈 풍경의 끝에서 길이 사라진다. 차라리 바라던 바다. 희망을 모두 잃은 나는 되돌아갈 기운조차 없다. 이곳에서 와들 와들. <laughs> 아, 이곳에서 와들와들 떨고 있었다. 많이 춥다고 지금 생색내고 있네요. 왔잖아. 그 이후 쭉, 아, 계속 한 번에 보내라. 기다리고 있어. 오, 남자친구였구나. 속삭임이 멈추고 눈들이 사라졌다. 다시 우리만 남았다. 왜 이렇게 진짜 떨고 있네? 약간 그거 같은데, 불길 같은 느낌? 우리가 함께. 나는 숨을 잠시 멈추었다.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한다. 뭐야? 무슨 말인가 하려고 했으나 입 밖으로 나오지 않는다. 그의 손은 차갑고 그의 눈은 너무나 잔혹하다. 그러나 상관없다. 나는 행복하다. 오늘은 내 인생에서 가장 아름다운 날이니까. 홀린 거겠죠? 유령에? 저 남자친구도 홀린 건지 아니면은 저 남자가 흑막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렇구만. 여기 게임사만의 그 특유의 감성이 있는데 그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런 그림체나 이 음악 같은 게 굉장히 마음에 드는 게임이었고, 솔직히 뭐 내용은 짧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재밌었습니다. 네, 여기까지 유령역 플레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